안 살겠나, 그지?
그지?
딸새는 계속 받고 좀 살란가 모르지만.
모르지, 그건 어찌 될랑고.
젊은 사람들이야, 그 뭐, 징득할 때가 있나, 뭐, 어디가 살겠노?
그래, 그거는, 그게 또 되는 것도 아니고, 재개발에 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.
응. 그래. <laughs> 그래.
그래, 그때 그 위에 그 사람이 집 산다 살자 그때 팔았으면 좋겠는데 안 팔라더라고.
그거는, 그러니. 어떻게 안 발라 건다, 그죠?
나도 뭐 집값 올라갈까 싶어서 그러네.
아이고, 어려운 때는 나도, 그 어디 어려겠나? 언덕, 바위 밑에, 언덕 밑에.
그래, 지금 생각이 그러더라고.
<laughs>
오를까 싶어서.
그거는 틀어 늘할 때가 있나? 안 그렇습니까? 안 그러면 몰라.
<laughs>
밑에 집 팔모, 사가, 까문데 가지고, 이렇게 크게 뭐 지을까, 뭐, 안 그러면 그 집 크게 지을 데가 어디 있습니까? 한번 죽은 거 아이가?
그래, 맞아.
<laughs> 궁금하다 없어도 그래도 저희 댕겼는데.
할머니 죽었는 거, 살았는 거 모르지. 거기 가서 일 많이 하다가 죽었는 거. <laughs>
<laughs> 밥도 뭐 작게 주고 한 거지. 밥도 <laughs> 죽었네.
그래, 밥도 한 숟가락씩 주고. <laughs> 원래 저 아들이 있어 놓은 게 좀 낫는가.
<laughs> 그래, 큰 딸 집에서 뭐, 저거 아들 누나하고 이래 상해.
아니, 큰딸 집이 있어. 그게 큰딸집이 그 아들이 방에 두 개께네 한 개 지준다고 그래, 오래 그렇게 해갖고.
예, 큰 딸 집에 있지. 응. 그래. 하나, 그 딸내미 자고, 딸내미하고 엄마야 같이 자고.
그래갔거든. 응, 그래, 그런 게, 거기에 있었기고, 막, 이따가 이제, 거기에 있다가, 작은 딸이 옆에 안 크나.
그래. 그 있지, 언니 독한 년한테 가가 있다가,
다 옆에 이어지란다.
응.
그래서 또, 작은 딸 집이 또 뭐 이래주러 가고 그러겠지.
어. 그렇지. 잠 오는데 여자고.
응,
그 아들, 뭐, 보조부장에 방이 뭐, 웬만한 뭐, 세 개뿐이 더 되겠나?
응, 그래.
그, 잘 때는 없을기고, 이제 딸 집에, 큰 딸 집에 자고, 낮에 이제 가서 저기서 옮겨주고 이래야겠지. 왔다 갔다 바쁘겠다.
그래, 이제, 작은 딸 집이 이제 가서, 작은 딸 집이네, 식구가 많아요. 그래가고, 그거.
그러니, 아는, 저기, 어른들이 6명인데,
<laughs>
그 언니, 딸 아들 방, 손주, 무슨 손주 방, 신랑 아저씨 방, 자기 잘 방이 어디 있거든. 방 세 개, 웬만하면 세 개 보이지, 뭐 세 개, 두 개지, 안 그렇습니까?
몰라, 어찌 되는 거. 알 수가 없네. <laughs> 그래갖고, 이제, 주지, 이제, 밥은 배고픈 게 주집이 뭐, 지 해먹고, 뭐, 해먹고, 그렇지.
<laughs> 그래, 댕기다가, 이제 머리, 그래, 큰딸 집에서 머리 쩔쩔쩔 흔들더니, 그, 치마를 제법 흔들대.
몰라, 나는, 몰라.
안 맞습니까?
네가 뭐 본게 내가 흔들다 산게, 그래 본게 흔들더라.
언니는 그래 같이 사도 몰랐나?
아, 나는 항상 보여보거든.
그렇지. 치마를 가만히 또 전도사 의사 때가. 저 언니 치마를 이거는 좀 됐지 않거든, 그래. 좀 오래됐는 것 같아.
그래.
그거는, <laughs> 정말,
그거 새머리 한다는 건 안 고쳐진다.
그래.
응.
그런데, 나이 들어가 그런데 뭐 고치지겠나?
응.
그래서 뭐 됐지, 안 그렇습니까?
그래.
그러니, 어제, 잠깐집 가도 뭐 사과 흔들, 흔들서 내 싫어서 흔들어가. <laughs> 내 싫어서 날로 보고 흔들한 거. <laughs> 그러니까 큰딸 집에서 얻어먹고 있는 게 최고다고 막.
돈 20만 원씩 주더라고 하더라고.
아까,
응, 바꿔.
주는 게 아니고 뭐 다 줘보지 뭐. 막내 아들도 있고 딸이 주고 뭐 알아서 미 산이겠지.
다 주는 거.
<laughs> 할머니 돈 때문에.
다 주는 거 욕심 많아서 다 주는 거. 그, 할매 그것도 욕심 많다.
그래.
안 준다.
돈에 신경을 쓰가 저 주겠지, 언니는.
응, 다 안 준다. 다 안 준다.
<laughs>
다 줬더라 몇 갠다.
그래. 그래, 민기라 그래.
저는 뭐, 응,
<laughs> 아이고, 그 아들님 같이 집에 있네, 지금.
어?
집에 아들을 같이 있네.
있다, 이거 있는데.
아니, 이놈 할머니 무슨 전화도 이래 오래 하는 거 같다. 근데, 내일 일하고, 머리 토요일 날 전화 한번 해볼게. 가든지, 안 가든지, 에이?
응, 응, 알아.
예, 예.
어, 어, 들어가라.